올케, 이 책 읽어봤어? 오늘 내가 소개할 책은 아르헨티나라는 할머니 작품이야. 요시모토 바나나라는 여성 일본 작가가 쓴 소설인데 이거 진짜 감성 가득한 이야기거든. 요시모토 바나나는 내가 좋아하는 여성 일본 작가이기도 해. 주인공은 미스코라는 소녀야. 미스코는 외동딸로 자라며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왔어. 그런데 그녀가 18살이 되던 해 어머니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미스코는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돼. 어머니의 차가운 몸을 보며 미스코는 사람이란 정말 죽는 거구나. 그리고 이렇게 평범했던 하루가 순식간에 달라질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 그녀는 그 순간을 통해 어머니가 자신 곁을 완전히 떠났다는 걸 실감하고 상실감에 빠져. 어머니의 죽음 이후 미스코는 깊은 슬픔과 그리움 속에 살아가게 돼. 그녀는 복잡한 거리를 걸으면서도 어머니와 함께했던 소중한 기억들이 신선한 공기처럼 스며드는 것을 느끼게 돼. 그런 순간들 속에서 행복감이 온몸에 퍼지는 걸 느끼며 어머니와의 추억이 점점 더 소중하게 다가오게 되지. 그런데 그녀가 이 슬픔을 가까스로 견뎌내고 있는데 아버지가 집을 별안간 나가게 되는 거야. 미스코의 아버지는 석공으로 일하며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기술 발전과 일자리 감소로 인해 삶이 점점 힘들어지게 됐어. 결국 그는 삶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미스코를 이모네 집에 맡긴 후 어디론가 사라지게 된 거야. 아버지마저 떠나버린 상황에서 미스코는 더 큰 상실감에 빠지게 되고 혼자 남겨졌다는 이 외로움 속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게 돼. 얼마 후 미스코가 아버지가 동네의 외진 구석에 있는 낡고 허름한 건물에서 지내고 있다는 소문을 듣게 돼. 그곳은 아르헨티나라는 할머니로 불리는 여인이 사는 곳인데 그녀의 본명은 유리였어.
한때 화려했던 옷차림과 요란한 화장을 하고 탱고와 스페인어를 가르치던 사람이야. 그래서 동네에서 아르헨티나 할머니라고 불렸고 그녀의 집은 아르헨티나 빌딩이라고 알려져 있었어. 아르헨티나 빌딩은 외관이 낡고 기묘한 분위기를 풍겼어. 집안은 고양이 털과 먼지가 가득 찼고 결코 깨끗하지는 않았어. 유리 씨는 옥상에서 텃밭을 가꾸며 자급자족의 삶을 살고 있었어. 그녀는 고립된 삶을 살고 있는 듯 보였지만 이웃과 가끔 인사도 하고 그러면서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어. 사람들은 그녀를 독특한 사람이라고 여기면서 그녀가 해를 끼치지 않으니까 그냥 무례하게 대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미스코는 아버지가 아르헨티나 빌딩에 드나든다는 소문을 듣고 직접 그곳을 찾아가게 돼. 그곳에서 아버지의 트럭을 발견하고 미스코는 유리 씨라는 수수께끼의 여인을 처음 만나게 돼. 생각보다 너무 젊은 거야. 할머니라고 했는데. 유리 씨는 미스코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따뜻하고 진솔한 사람이었어. 미스코를 보자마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이렇게 다가와. 그리고 미스코를 꼭 껴안아 주는 거야. 그러면서 할머니는 말을 해. 엄마가 돌아가셔서 정말 힘들었지? 혼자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장하다고 말해주고 싶었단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야. 이 한마디에 미스코의 마음이 깊이 와닿았고 그동안 혼자 감내해온 아픔과 이렇게 슬픔이 눈앞에서 이렇게 눈 녹아내리는 듯이 아주 그런 느낌이었어. 그 미스코는 자주 그 빌딩을 찾아가게 돼. 아버지가 근데 그곳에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란 거야. 그녀는 아르헨티나 빌딩 안에서 유리 씨가 소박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돼.
유리 씨는 빌딩 안에 물건 하나하나를 소중히 대하며 단순하고도 고요한 삶을 살고 있었어. 유리 씨와 함께하는 이 시간 속에서 미스코는 어머니와의 추억들이 하나둘 막 떠오르는 거야. 그리움이란 모든 것이 달라진 후에야 바로 비로소 싹트는 감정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 이제 아버지가 유리 씨와 서로 의지하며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다는 것을 미스코가 알게 됐어. 하지만 두 사람은 법적으로 결혼하지는 않았어. 유리 씨는 결혼을 원하지 않았거든. 대신 자신의 소유한 이 아르헨티나 빌딩의 땅을 나중에 우리 둘이 아이를 낳게 되면 그 아이에게 물려주겠다라는 그 미리 유언장을 남겼어. 법적인 부분은 아니었지만 두 사람은 깊은 유대감과 사랑으로 서로를 지탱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야. 유리 씨와 아버지는 함께 살면서 나중에 아이를 낳게 돼. 미스코에게는 이복 동생이 생기게 된 거잖아. 새로운 동생이 생기면서 미스코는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어. 근데 시간이 지나며 차츰 이 상황을 받아들이게 돼. 동생과 함께 지내면서 가족의 의미도 새롭게 느끼게 되지. 그런데 유리 씨는 아이를 낳은 후 몇 년 지나지 않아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아. 미스코는 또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아픔을 겪게 되었잖아. 이번에는 그리움을 더 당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어. 유리 씨가 남긴 말처럼 사랑하는 이가 부재하는 삶에서도 그리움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야. 유리 씨가 세상을 떠난 후 아버지는 아르헨티나 빌딩에 남아 유리 씨와의 추억을 간직하며 살아가기로 결심해. 미스코는 아버지에게 함께 돌아가자고 이렇게 막 설득을 해. 근데 아버지는 유리 씨와의 기억이 담긴 이 빌딩에서 남고 싶어 해. 결국 아버지는 그곳에서 자신만의 유적을 쌓으며 유리 씨와 함께했던 추억과 사랑을 간직한 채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게 돼. 몇 년 시간이 흘러 동생이 학교에 가고 없을 때 미스코와 아버지는 이 빌딩 옥상에 올라가서 바람을 맞으며 과거를 회상하게 돼.
미스코는 아버지에게 웃으며 이렇게 말해. 이런 곳에서 아이를 키우는 아빠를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부를지 상상이 가세요? 아르헨티나 할아버지겠죠? 어쩌면 이대란 말까지 붙을지도 모르고요. 그러자 아버지는 딩동댕 이라며 대답하며 둘은 함께 깔깔 웃게 돼. 그리고 미스코는 만다라를 볼 때마다 옥상에서 내려다보며 유리 씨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떠올려. 좋아하는 사람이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오늘이 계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간이 가진 허망한 바람이야. 맞는 말이지? 미스코는 유리 씨와의 마지막 말을 통해 사랑과 그리움을 더 깊이 이해하게 돼. 사람은 결국 떠나지만 그들이 남긴 기억과 사랑은 마음속에 영원히 새겨진다는 걸 깨달으면서 미스코는 유리 씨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자신에게 큰 힘이 되었다는 것을 실감하게 돼. 이제 미스코는 더 이상 그리움을 피하지 않고 그리움과 함께 살아갈 준비를 하게 돼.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유리 씨와의 시간을 통해 아픔을 덜어내고 남은 삶을 당당하게 살아갈 결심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그는 이 빌딩을 떠나지 않고 유리 씨와 함께했던 추억을 간직하며 그곳에서 살아가기로 한 거지. 아버지에게 이 빌딩은 단순히 사는 공간이 아니라 유리 씨와 나눈 사랑과 모든 기억이 담긴 장소야. 이제 미스코와 아버지는 각자의 자리에서 소중한 사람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새로운 일상을 꾸려가기로 해. 미스코는 엄마와 유리 씨 그리고 아버지와 동생과의 모든 추억을 가슴속에 간직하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 미스코와 아버지의 마지막 장면에서 두 사람이 유리 씨와의 시간을 떠올리며 아르헨티나 빌딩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 그려져. 그 순간 바람이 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의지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찾게 된 거야. 결국 이 소설은 우리가 소중한 사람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들이 남긴 따뜻한 추억으로 살아가는 힘을 얻는 여정을 그려내고 있어. 요시모토 바나나는 미스코의 이야기를 통해 그리움과 추억이 담긴 아픔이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힘이라는 소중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 우리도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따뜻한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기로 해. 올케, 우리도 많은 추억 만들어 가자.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좋았으면 좋아요 해줘. 그럼 다음 주에도 우리 좋은 책으로 또 만나. 안녕.